어, 고, 고, 고. 이시온 티비입니다. 자,
그냥 내 얼굴을 공개. 안녕하세요. 얼공하겠습니다.
자, 이번 거는 좀 대머리 사람을 찍을 건데요.
뭔 대머리야. 너가 대머리야.
대머리 사람을
너가 대머리. 너가 대머리.
나가겠습니다.
너가 대머리.
너가 내 머리.
너가 대머리.
오늘은 대머리 송으로 찍겠습니다.
대머리. 대머리랑 영상 찍어보게요.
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. 대머리는 여, 여기에 있어.
빰빰빰빰빰빰빰빰. 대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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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머리.
대머리는 이시연이야.
안 되겠어. 너 입을 차단했습니다.
이시연은 맞아 맞아 맞아. 이시연은 맞는데 아니라고서 쳤어. 아니라고 쳤어. 이시연을 때렸대. 탈락. 이시연 달리기에 꼴등을 추월했어. <laughs> 이시연은 꼴등을 해서 똥 밟았지. 진짜 바지에 똥 쌌어. 어, 알겠어.
저는 저는 참고로 이시영이라는 사람이 아니에요.
북한은 이시연은 똥침했어.
저는 이시영이 아니에요.
이시연은 충격받았어.
저는 이시영이 아닙니다.
뜬, 뚜루, 뜬.
참고로. 얘가 아는 친구예요. 저는 사촌형입니다. 뚝배기. 뚝배기.
<laughs> 또 다시 찍었어.
뚝배기.